서울 서대문구 안 노른자 땅에 빈집촌이 있습니다. 재개발이 어그러진 이후 이십 년 가까이 방치돼 폐허를 방불케 하는데요. 더구나 이곳은 고독사와 극단적 선택이 발생하는 등 사고 위험이 커 남은 주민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. 조성협 기자가 서대문구 현저동 빈집촌을 둘러봤습니다.
한낮인데도 으슬으슬한 기운이 감돕니다. 서울 사대문 안이라곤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광경. 폐허란 말이 딱 들어맞을 듯한 현장입니다. 이곳은 과거에 똥골이라고 불리던 곳입니다. 똥지게를 지고 살던 사람들이 모여 살았다고 해서 그렇게 불렸는데요. 현재는 마치 폭격을 맞은 것처럼 빈집이 많이 눈에 띕니다. 한때는 꽤 고급 주택이었을 법한 수십 채의 양옥집들은 창문 없이 휑합니다. 빛 한 점 들어오지 않는 좁은 골목에선 오랜 곰팡이 냄새가 진동합니다. 남은 사람들도 있습니다. 약 마흔다섯 가구, 전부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입니다.
여기는 뭐 사람이 있어야죠. 사람 별로 안 살아요. 한 집이 노인 양반들만 하나씩 사니까.
무허가 건물이 대부분이었던 이곳에 이천오 년 재개발 바람이 불었고 사람들은 떠나갔습니다. 입지는 두말할 것 없이 좋았습니다. 하지만 사람들 간 의견 차이가 컸고 이십 년 가까이 뾰족한 답은 없습니다.
사업을 진행하려면 육십칠 퍼센트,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되는데 동의율이 부족해서 본인들이 이제 철회를 했거든요.
그런 사이 별일이 다 생겼습니다. 지난해에만 두 건의 고독사가 발생했고 빈집에 들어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도 벌어졌습니다. 지금 빈집은 갈 곳 없는 노숙자들 차지입니다. 빨래를 널고 운동을 하고 제 집인 양 기거 중입니다. 경찰은 이곳을 특별 순찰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. 하지만 주민들은 낮밤 할 것 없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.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조성협입니다.